即使学习了几十年，大部分也不会用英语说话，但两天十五个小时的学习就能打开英语语法，打开英语说话的闸门，是创作绝对英语的韩国人金良谢博士。最近绝对英语在韩国相当火，在韩国，很多报纸都在广泛报道二十五小时就能用英语自由说话的绝对英语报道。军校学员、企业家、学军团、陆军、海军、警察、大学生、刑务所、教堂、公务员。
이틀 동안 절대 영어 연수 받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힘드셨죠?
아닙니다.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네.
제가 듣기로 어, 토익 만점자라고 말씀드렸어요. 토익 만점 받으신 분이 절대 영어 연수에 응하셔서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
자, 토익 만점을 어떻게 언제 받으셨는지.
아, 저 이천십팔 년도에 받았고요.
네.
네. 어, 근데 또 이 토익 만점이랑 또 영어를 잘 말하는 거랑 별개라서, 네. 말 잘 못했거든요.
그러면 예, 예. 그, 그 만점 받으시고 그동안에 영어 공부한 이력을 좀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영어와 관계된 이력?
음, 이제 토익 만점 받으려고 했던 거는 이제 직장에 잘 들어가야 되고 면접을 잘 봐야 됐었었고, 이제 좋은 회사, 좋은 이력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제 공부를 잘 하기만 하면 이제 스킬을 잘 익히면 사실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약점은 토익 만점을 받았다고 해서 주변에서는 영어를 너 너무 잘하는구나, 말 잘하겠구나 이런 기대 있지만은 사실 되게 자신 없고 되게 기대감에 무겁거든요, 마음이. 음. 근데 이제 말하는 거랑은 별개로 이제 절대 영어에서 해주셨던 것은 훈련인 것 같아요. 저희에게 빠졌었던 정말 말하는 훈련을 해주시게 해주셔서 네, 자신감이 붙었고 네, 말할 수 있게 이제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절대 영어의 이 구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구조 예전에는 정말 아는 건 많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문법 공부 너무나 오래 했었었고 그동안 정말 못 읽을 수 없는 글은 없다가 있었는데 말을 하려고 했을 때 막연함이 있었었는데 구조를 배우고 나니까 내가 어떤 말이 떠올랐을 때 한국말로 구조를 떠올리니까 무슨 말을 할지 바로 나온다. 네.
자, 그러면 토익 만점 받은 분으로서 절대 영어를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권해준다면 어떤 식으로 소개해 주시고 싶으세요?
네.
음.
어, 영어의 자유, 영어 빨리 졸업하고, 어, 더 대단한 일을 하자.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절대영어 오늘 참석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우리가 그 기초를 닦지 않고 건물을 지으면 무너지잖아요.
그렇죠. 음.
그리고 기초 체력을 닦지 않고 준비 운동을 하지 않고 바다에 바로 들어갔을 때 위험할 수 있고, 그 어떠한 것도 항상 지켜서 올라가야 되는 단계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하면서 먼저 수영 먼저 하고 싶어 하고 건물 먼저 올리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절대 영어는 건물을 올렸을 때 무너지지 않도록 그 단단한 기초를 만들어주는 그런 핵심적인 그 스킬들을 아주 빠른 속도로 어, 몸에 익숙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절대적인 힘을 갖고 있는 영어라는 것을 저도 알게 되었고요. 저도 이 절대 영어가 어, 저 혼자만 아는 것이 아니라 좀 제일 먼저 생각난 거는, 아, 우리 아이들을 절대 영어를 먼저 시켜야겠구나. 아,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절대 영어를 먼저, 야, 토플 공부 먼저 하지 말고 절대 영어 먼저 하고 토플 공부해 라고 얘기해주고 싶을 만큼 오늘 굉장히 절대적인 그런 감명을 좀 받았습니다. 절대 영어 화이팅입니다.
절대 영어를 듣고 느낀 건 어, 우리가 수학을 할 때 구구단을 먼저 배우잖아요. 근데 구구단을 모르고 수학을 할 수 없듯이 영어를 지금까지 헛배웠다. 제가 중학교 때 배운 이후로 삼십오 년 동안 영어를 헛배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수학에 우리가 구구단처럼 예, 절대 영어, 어, 구구단 공식 외우듯이 몇 가지 공식만으로 영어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저는 사십 대 후반의 남자입니다. 오늘 절대 영어 하루 듣고 영어에 깨우침 얻었는데 종일 마음속 깊은 곳에서 내가 진작에 이걸 알았다면 인생이 바뀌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누구나 영어를 잘하고 싶은데 여기저기 기웃거리면서 많은 영어를 접하거든요. 근데 실력 향상 안 되고 우리 헬스처럼 짧게 포기하고 마는데 어, 불과 하루만의 시간 동안 영어에 대한 자신감, 물론 제가 꾸준하게 습, 우리 강조하셨던 반복적인 학습이 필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영어 학습의 절대적인 강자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걸 보시는 분은 바로 시작하십시오.
장로님이 알려주신 것처럼 머릿속에 있기는 다 있었어요. 있기는 다 있었고 have 피피, 뭐 had 피피, be 피피 다 있었는데 이것이 그냥 이렇게 머릿속에 혼재되어서 어, 나오지 않았던, 그냥 문장이 문장을 봤을 때 나오지 않았던 것이 구조를 갖춰주시고 어, 거기에 이제 벽이 만들어지고 지붕이 만들어지는 그런 어, 경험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막막했던 영어, 그냥 어, 영어에서 한국어는 얼추 알겠는데 한국어에서 영어로 가는 건 절대 할 수 없다라는 저의 이 고정관념이 있었는데 그것이 예, 깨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중학교 일 학년.
일 학년 어때서?
아, 저 일단 너무 이런 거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어, 그리고 지금까지 영어 배운다고 한 게 뭐 한 짓인지도 막 궁금해지고, 어, 이렇게 이틀 동안 엄청 잘해지니까 좀 화나고 막 기쁘고 막 그렇습니다.
어, 이틀 만에 많이 늘은 것 같아?
네, 엄청 많이 늘은 것 같아요.
엄청 많이 늘은 것 같아?
네.
오케이. 이게 우리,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
아, 네. 우리 대한민국 말고 전 세계가 알아야 한다는 혁명적인 생각인 것 같습니다.